여러분 완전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드디어 찍을 만한 영상이 생겨가지고 찍게 됐어요. 스트레이키즈가 드디어 컴백을 했는데 팝업을 한다고 해서 예약에 성공을 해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가려니까 기분이 좋네요. 우선은 지금 팝업 가기 전에 네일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안 받은 지가 거의 칠 개월? 팔 개월 만에 지금 받으러 가는 거거든요. 기대되는군. 네일을 다 받고 나왔어요. 짠. 귀엽죠? 어때요? 짱 귀엽죠? 오랜만에 받으니까 신, 좀 느낌이 색달라요. 청소해 왔습니다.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짱 귀엽죠? 그리고 <laughs> 너무 귀엽죠? 됐다. 잘 주무셔야 돼요. 그리고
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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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유마고 드디어 유마도 인형이 생겼다. 안 돼요. 어, 개 작아. 머리 개 커. 귀엽지? 럭키. 이렇게 유마들입니다. 하하. 여기에 요, 얘가 쏙 들어간다 했어. 어? 머리가
어, 근데 그런 거 좋다. 근데 머리가 왜 이렇게 커? 어떻게? 안, 안 들어가는 거야?
머리가 커서 안 들어갈 것 같아.
어, 세상에 찢어지는 거 아니야?
어.
<laughs> 너무 꽉 차는데?
<laughs>
너무 꽉 차는데?
뭔가 무서운데?
눈이 이중인데? 눈이 다.
포카에 붙이려고 산 스티커인데
우와. 아, 이거 안경.
유행하는 안경 스티커랑 그다음에 부적 스티커입니다.
우와.
조그만 거 하나 떼서 이렇게 붙여주려고. <laughs> 귀엽지? 그래서 샀고 뭐가 어울릴까? 대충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어울려.
괜찮지?
어, 괜찮다. 완전 어울리는데?
하하하 이러려고 좀 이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스티커 놀이를 좀 하려고 샀습니다. 하하. 이건 아예 좀 딴 건데.
뭐야?
뭐야? 헐, 뭐야? 헐, 저는 분명히 위시 앨범을 받았거든요?
뭐지요? 어.
헐, 뭐야?
우와. 뭔데?
이걸 왜 보내준 거야? 뭐야?
뭐야? 대박. 대박.
뭐야? 이걸, 이걸, 이걸 왜 다 갖고 있는 거야?
명찰 뭐야?
이걸 왜 다 갖고 있는 거야?
명찰 뭐야?
유마를 잠깐 좋아했었다는데? 진짜? 정말 몰랐었던 사실? 모았던 거를 같이 넣었대.
어.
어, 와, 미쳤다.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명찰 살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 명찰 찾아봐도 없던데.
그니까, 아니, 와, 나 진짜.
잘 됐당.
와, 나 진짜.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어떡해. 나 이 앨범도 살 생각하고 있었는데.
증명사진 대박.
아니, 위시 앨범을 너무 갖고 싶었어.
위시 앨범 이쁘기로 유명한.
맞아. 너무 궁금했단 말이지? 러브레터 같아.
우와, 우와.
존나 예쁘네요. 역시 엠지 돌은 다른, 다르다. <gasps> 와, 미쳤다.
와.
진짜 예뻐. 어, 잠깐만, 포카가 있지.
약간 옛날 와와 감성 아니야?
어, 맞아.
와와 감성.
하나, 둘, 셋. 누구지? 이게 얘인가? 제가 위시를 잘 몰라요. 제가 아는 이름이 리쿠, 시온, 사쿠야, 유시 말고 이 둘이 누구지? 제이? 재영? 뭐 있지 않나?
잘 모르겠네.
와우.
와, 리쿠 개잘생김.
와우. 와, 뭐야. 너무 이쁘잖아. 앨범 이렇게 내야지. 앨범이 클 필요가 없어. 이래야 어? 스크랩하기도 딱 좋다고.
와, 진짜 스크랩 하기 편하겠다.
그러니까 그리고 우와.
우와!
아, 너무 잘생겼는데.
<gasps> 대박.
잠깐, 시온이 너무 잘생겼. 요즘 시온의 영상통화 보는 게 재밌다. 와, 류씨도 너무 잘생겼.
아, 너무 제희.
재희. 그리고 얘가 료.
료? 료?
료인가 봐.
료인가 보다. 료네.
료.
료다, 료.
저, 제 픽은 사쿠야예요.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여워.
씨디 왜 이렇게 예뻐?
왜 이렇게 작아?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 어머. 어머!
빙귀. 아, 이거 진짜 이뻐. 스티커 사진.
프리쿠라 같아.
어, 어떻게 이런 걸 넣을 생각을 하지?
음.
앨범에.
무능하다.
그리고
와, 이런 것도
와, 진짜 미친.
너무 귀여워.
이거 써서 이거 잘라갖고 만들어서 하래. 와, 이런 거 나 옛날에 엄청 많이 했는데.
와와다, 와와.
료씨입니다.
잘생겼어요.
아, 대박. 료씨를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마. 잘생겼다.
자, 저 유마를 찍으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이게 더, 이게 더 기뻐.
잘생겼어.
<laughs> 이게, 이게 너무 기뻐.
명찰!
왜냐면 저 앞에 있거든. 했죠? 보이세요? 저 입학할 준비 끝났다고. <laughs> 짠. 팝업에 왔습니다. 오. 와, 이름도 이렇게 해놨네. 펠릭스. 말티리스. 우산에 사만 원에 팔. 이 마리의, 마리 방구야?
이거를 일단 받았어.
와, 나 이거 궁금하다. 우와.
우와, 뭐야?
얼굴 미쳤다.
약간 백남준.
<laughs> 백남준?
저는 이거요. 구매. <laughs> 언니, 어, 뭐가 분 버전이야? 우와! 잠깐만! 진짜 딱 엠디를 팔기 위한 장소 같다. <gasps> 어떡해! 너무 귀엽잖아! 아, 미친! 너무 귀여워. 아, 미친! 너무 귀엽잖아! 해봐요! 해봐요! 엠디. 이쁜데? 어떡해, 너무 귀여워.
좀 저기 공항도둑처럼.
베이비 개똥이. 이게 뭐야? 너무 귀여워. 개잘생겨. 개잘생겨. 엥, 개귀여워. 엥가. 이거 한 장 삽니다.
귀여워.
넌 이 잘 붙이고 다니잖아, 그립도.
맞아. 하나 살까?
구매 가시나요? 구매하시나요? 귀엽긴 하네요.
몇 개 이거 추가야?
<laughs> 아니, 좀 씌울 거면 <laughs> 제대로 씌워주든가. 이 뭔데? 영복이 나왔다.
어, 공복이 나온다.
아!
안녕하세요.
네.
한 번이죠.
네.
네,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네?
아, 됐습니다. 네, 챙겨주시고요.
오!
아, 최애예요?
네. 오, 뭐야.
아, 잘 됐네요.
처음인데.
어, 한 번만에 바로 나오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쪽 가시면 돼요.
영복이 나왔어.
한번 눌러주세요. 네, 챙겨주시고요.
과연. 오, 오,
니도 오.
감사합니다.
뭐야, 양양하자마자. 아, 예뻐.
잠깐만. 어, 용복 아. 누구지?
누구지? 나 글씨체를 못 알아보겠어.
이거 글씨체, 용복이 글씨체 이거
피스. 언니도 까볼래? 과연? 아이고. 행운 많이 가져가?
누구지?
리노? 리노인가? 리노를 용복이로 바꿀 수 있을지. 어, 잘생겼는데?
잘생겼다.
어, 더, 어, 더, 어, 스파. 한번 까볼게요. 어, 앨범 처음 봐요. 과연?
오늘 날이다, 야. 오늘 날이요.
이게 뭐야?
날이야.
이거 뭐야? 어, 이 빈, 빈방즈?
어.
맞나? 이건 다 되는 건가?
오. 대박. 너무 이쁘다.
이거 진짜 한 번에 나온다고?
대박.
한 장 샀는데?
엄마 가지마.
헐, 스티커구나.
엄마 가지마.
조용히 하세요. 이 새끼 너무 귀엽죠? 얘 왜 거꾸로 들어있대?
너무 귀엽다.
저 이런 거 예민하거든요? 순서 맞춰주세요.
음.
음, 귀여워.
음.
아, 다 들어있어? 어머, 귀여워. 람양즈구나. 어, 이거 다 들어계신 거지? 우와.
으.
웬일로 다 줘? 랜덤으로 안 주고?
그러게. 단체 포스터. 이따 시원한 데 가서 자세히 봅시다. 정말. <laughs> 아름답다.
이거 꼭 보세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용복이의 Thanks to는 항상 봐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밥 먹으러 가다가 픽사 그 샵을 열었길래 구경하러 왔습니다.
어쩌다 보니.
토트백이래.
아, 어, 너무 귀여워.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아, 이거 키링 만드는 거. 이런 걸 해가지고.
귀여워. 그러니까 불어. 당황. 나봐. 전 얘가 좋아요. 얘랑 슬픔이.
귀여워. 얘는 무슨, 얘가 당, 당황이야?
아, 진짜 귀여워.
아,
당황이가 슬픔이를 막 도와줘.
아, 진짜.
엽서가 너무 이쁘다.
음.
사고 싶으면 그냥 간장을 오늘로 사볼래? 그러면은?
아까 내려놓은 게 뭐였지?
먹을게.
응. 쇼핑하라고 픽사 들어간 사람. <laughs> 개웃겨.
와, 저 고양이 뭐야?
어, 뭐야?
용복이다.
고양이만 보면 용복이야. 그죠? 뭔 고양인지도 모르고 그냥 일단 고양이만 보면 용복이야. <laughs> 사십일 티?
이거 지금 그거야? 웨이팅이야? 어떻게 먹어?
원래? 우와. 그래도 용복이가 나오긴 했어요. 우울해하지 마세요. <laughs> 찬이 앨범이었다.
오케이.
잘 나왔다.
항정살 덮밥 먹으러 왔어. 조조를 가려다가 대기가 사십일 팀? 이래가지고 덮밥 먹고 이자카야 가면 되죠. 물 마시러 왔어요.
아, 좋다. 아, 맛있어.
이거지.
아,
일 번 은행꼬치. 짠.
짠.
<laughs> 아. <laughs>
어, 맛있어.
맛있다. 닭다리랑 닭 연구이. 짠. 짠. <laughs> 아, 뭐 개 뜨거운데?
아, 근데 너무, 아, 맛있어. 아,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음!
개 뜨겁지?
개 맛있다. 다 먹고 꺼낸 용구이. 저는 이쪽이 더 좋아해요. 이쪽도 좋아해요.
둘 다 좋아.
하지만 전 귀여운 용구이가 더 좋아해요.